싸게 잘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오늘 부품주 중에서 봐야 할 종목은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은 옵션 만기일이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시장이 철저히 부채 한도 협상 이슈에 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난항은 겪을지언정 부채 한도 협상은 당연히 타결되지 않겠나 라는 분위기에 초점이 좀 맞춰지면서 나스닥은 그래도 이제 불장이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과 일본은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인데요. 우리 시장은 조금 애매한 느낌입니다. 당연히 기술적 반등은 같이 나와주고 있지만 추가 상승이 나올지는 의문인 그런 애매한 느낌이죠. 이대로 다 같이 좀 글로벌적으로 상승 추세에 돌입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그럴 만한 상승 모멘텀이 현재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기회에 정리할 종목들은 마음먹고 올라왔을 때 정리 좀 하시고요. 기간 조정이 나올 때 다시 재정비하시는 게 유리한 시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미증시 흐름이 중요한데 오늘 밤 그래서 특히 더 미증시 흐름이 좀 중요할 듯 하고요. 우리 증시는 더욱더 애매한 구간에 있는 만큼 더 이제 종목 선별과 타점은 중요시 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제가 2차전지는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서 이제 질문이 관련해서 별로 안 들어오는데요. 이제 새로운 종목들 이제 질문이 좀 많이 들어와서 한 번 더 많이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선광 그리고 서울가스 질문이 좀 유달리 많은데요. 일명 이제 임창정 관련주로 불렸던 종목들 중 하나고, 제가 이전 영상에 이제 다올투자증권 짚어드리면서 그런 종목 매매 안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매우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핫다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하다못해 정말 오래전에 들고 계셨던 분들도 계시겠죠? 이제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두 종목, 지난주부터 시장이 빠르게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 선광은 18일, 4일 전에 장기 신저가를 형성을 했고요. 서울가스도 마찬가지로 19일, 3일 전에 이제 단기적으로 저점을 한 번 더 형성한 흐름 보였습니다. 저 종목들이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그때 영상에서 제가 짚어드린 게 이날 양봉이 처음으로 나온 날 저가를 이탈하면 그냥 무조건 손절을 하셔라. 여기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저는 잘 모르겠다. 여기를 이탈하는 순간 반등이 나올지언정 당연히 리스크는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날 손절이 나왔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회비용도 날렸고 추가적으로 하락도 맞았기 때문이고, 사실 그때 정리를 좀 하셨으면 지수 상승만큼만 올라오는 종목을 고르셨더라도 하다못해 제 영상 추천주 하나만 픽했어도 이미 손실은 줄이고 수익을 보셨을 텐데 굉장히 아쉬울 따름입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여쭤보시는 질문의 의도가 여기 가지고 계시거나 핫다 하신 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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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실 텐데 이제 바닥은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지금 더 빠져도 이상한 자리는 아닙니다. 여기가 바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상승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나요? 이 종목들이 그간에 이제 움직였던 이유가 뭐냐면요. 시장 상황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약간 적금같이 크게 오르지도 떨어지지도 않으면서 때 되면 배당이나 받으면서 안전주로서 이제 올라가는 거에 메리트가 있었던 종목인데 그 메리트는 이날 다 깨졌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의 메리트는 완전히 잃어버렸다. 그래서 이걸 뒤집을 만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가지고 가야 될 이슈는 당장 없다고 봅니다. 기술적 반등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미 다 떨어지고 나오면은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종목도 많은데 굳이 이런 종목에 목매는 매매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난주 신고가 달성한 애경케미칼, 루닛과 더불어서 계속 문자 주신 분들은 5%씩이라도 짧게 짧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들 소개받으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이렇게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문자 보내주신 분들 수익 보셔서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그럼 시장 상황 그리고 질문은 여기까지 보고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찾아온 수익 날 만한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하는 자동차 부품 기업 준비해 왔고요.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주간 일정에 짚어드렸던 종목, 개인 종목, 추천 종목 라인들 한 번씩 꼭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성광이나 서울가스 이런 종목 갖고 있어서 당연히 바로 수익을 못 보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평생 투자 수단인 주식 투자에도 당연히 도움되는 내용들 꼭 끝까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방송도 끝까지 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좀 짚어드릴 거고요. 최근 시장 보시면 자동차 부품주가 계속해서 좀 흐름을 주목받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분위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기적으로 시세 강하게 나오는 종목들이 좀 나와줬었죠. 이슈를 보시면요. 현대차 그룹 폭풍 실적, 자동차 부품주 강세, 그리고 현대 기아차 역대 최대 실적, 부품주의 온기 전해질까? 현대차, 기아차의 연이은 이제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이슈가 4월 후반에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을 방문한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세제 지원 약속에 자동차 대표주 그리고 부품주들이 전반적으로 4월 말부터 좀 반등을 많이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추 부총리가 업계 관계자들 간담회에서 파격적인 이제 세액공제 혜택을 추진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정책 수혜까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좀 기대가 되면서 부품주들의 실적 모멘텀이 많이 좀 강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 그래서 이런 이슈를 토대로 최근 자동차 부품주들이 지난달부터 하나둘씩 재평가를 많이 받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고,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 할 만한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해도 당연히 개별주마다 수혜 여부가 다르고, 그리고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눌림목에서 싸게 잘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오늘 부품주 중에서 봐야 할 종목은 바로 세아메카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전문 기업이고요. 전기차, 수소차, 이런 친환경 자동차 부품, 그리고 TV, 구동 메커니즘 제품 등을 주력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협력 관계를 맺으면서 이제 미래형 전기차의 2차 전지 엔드 플레이트를 개발하고 있고요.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과 양산 계획에 따라서 상승 모멘텀을 함께 가져가는 대표적인 관련주에 속하고 있습니다. 네, 이슈는 이제 되게 긴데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LG 에너지 솔루션의 이제 실적과 양산에 따라서 상승 모멘텀을 같이 가져가는 대표적 관련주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관련주에 속하는데 이제 5월 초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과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5, 6조 원대의 투자 규모로 미국 배터리 이제 합작 공장 설립 방안을 확정한다는 소식에 세아메카닉스가 최근에 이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갔었습니다. 그럼 좀 잠깐 보시면요. 세아메카닉스가 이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2025년 하반기 배터리셀 양산 체제를 갖추게 되고요. 당연히 양사가 이제 향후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 선제적 증설을 하는 만큼 이에 대한 수혜를 지속적으로 챙겨갈 수밖에 없다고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11%가 올랐었는데요. 이 이슈로 사실 되게 작아 보여도 이 캔들이 작아 보이는 거지 상승폭은 굉장히 컸던 점, 여기서 이제 보면은 대략적으로 상승폭이 대략적으로 한 17% 정도 나오네요. 적지 않은 상승폭이 나왔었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상승을 이제 예측을 하는 이유는요. 2025년 하반기 배터리셀 양산 체제를 갖추게 되면은 당연히 세아메카닉스도 지속적으로 챙겨갈 수밖에 없다. 증설을 하는 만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시기가 좋게 무슨 이슈가 터졌죠? 고객처인 LG에너지솔루션과 700억 규모에 해당하는 699억 원, 700억 해당하는 규모의 북미향 전기차용 배터리 모듈 커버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이제 자동차 부품 관련주가 이제 대형주들의 깜짝 실적과 이제 증설로 인해서 부품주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이슈가 1번, 그리고 2번, 여기서 세아메카닉스는 LG에너지솔루션과 또 한 번 공급 계약을 체결해 주면서 대표 관련주라고 이제 확인을 시켜주는 게 2번이 되겠죠. 그리고 3번, 지난해만 7건의 신규 공급 계약이 체결되었는데 지금 자동차를 많이 만들려고 외국까지 가가지고 증설을 하고 있다는 게 3번이겠죠. 그럼 당연히 대표주인 세아메카닉스도 중기적인 모멘텀까지 탑재를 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이제 충분히 상승 모멘텀도 넘치고 이제 충분히 더 추가 상승 여지가 있다는 것은 아셨을 테지만 어디서 어떻게 잘 잡아야 하는지가 모든 종목의 수익률 극대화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에서 이제 시나리오 짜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따라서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좀 짚어드릴 예정이고요. 우선 이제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아메카닉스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되게 많은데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제 매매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항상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 수익 나실 수 있게 라인 한번 제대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아메카닉스 이 종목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이제 매수할 여건이 안 돼서 이제 그런 분들도 진단 받으시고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신고가 돌파한 종목도 있는데요. 매매하신 분들은 적어도 10%, 20% 이상 수익을 좀 챙겨가셨을 텐데 그런 분들은 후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세아메카닉스 브리핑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